그러니까 윤석열이한테만 70년 만에 시간으로 구속기간을 계산해가지고 풀어주는 이 결정을 내렸던 대검이 너무 무서운 거야. 지네들이 대충 파악을 해봤는데 만일 이렇게 됐을 때 청구 내지는 문제를 삼을 수 있는 인원이 10만 명에 가깝다고 해요. 10만 명.
10만 명.
네. 그래서 깔끔하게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원래 일자 계산으로 해라고 공문을 내려보냄으로써 사실상 대한민국 5천만 인구 중에 70년 역사 동안 시간 계산으로 구속 일수에 대한 이의를 청구해서 석방된 작자는 윤석열 한 명밖에 없는 것으로. 네.
전 세계, 우주 세계에서 윤석열 하나만 이 혜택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풀려난 거예요. 윤석열만 풀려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거.
그리고 윤석열만을 위한 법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것은 무법입니다.
이거 법이 아니야.
이거는 구속 취소를 해야 돼요. 근데 안 하겠죠?
구속을 다시 해야지.
예. 아니, 그러니까 직권 구속을 다시 해야 됩니다, 이걸. 왜냐면 지가 뒤집었잖아. 이거는 제대로 된 법이 아닌 것 같다라고 뒤집었으면 다시 구속을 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웃긴 게 대검찰청이 전국 일선 검찰청에 구속기간을 기존대로 날로 산정하라고 지침을 내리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구속기간 산정 방식과 관련해 오랜 기간 형성되어 온 법원 및 검찰 실무에 부합하지 않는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다.
그냥 법원 탓이라는 거야.
즉시 항고를 제기하지 않았으나 법원 판단에 동의하기 어려워 본안 재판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해 바로잡을 예정이라고 한다.
어려우면 항고를 해야지.
아니 저기 본안 재판하고 구속 취소는 다른 문제인데 별개의 사안인데 이걸 본안 재판에 넣을 수 있나요?
도라이세요?
그래서 지금 얘기는 판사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아, 지귀연 판사가 잘못했다.
아, 그렇죠.
아, 무조건 판사 잘못이다.
왜냐면 변호사는 억지로라도 우겨볼 수 있다는 거야. 이거 날짜로 해서 그렇지 시간으로 하면 오버된 거야 라고 변호사를 우겨볼 수 있는데 세상에 판사가 그걸 받아줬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판사가 받아줬기 때문에 항고를 하려고 그랬는데 항고를 하려고 검토를 해봤어. 항고를 했던 몇 번 사례도 있었어. 그래서 주변에서 항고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 하지만 윤석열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항고를 안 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하지만 윤석열 보호를 위해는 가로 열고 가로 닫고야.
그렇지. 그러니까
왜 안 하셨어요? 라고 묻는데 자꾸 딴 얘기만 해.
그날 밤에 바로 구속을 안 시키고 이제 특수본에서 이걸 문제 제기를 해서 밤에 지네들끼리 대검에서 셔터 내려놓고 기억나시잖아요. 거기에서 지네들끼리 회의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 회의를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됐을 때 항고를 했던 전례들을 확인을 했다는 겁니다. 확인을 해놓고 그 다음날 확인을 해놓고 그걸 개무시하고 풀어준 거예요. 그래놓고 그 다음날 인터뷰에 나와서 뭐라 그랬어요? 아, 제가 검토를 다 했는데 그런 위헌 여부가 있는 거에 대해서 제가 판단해갖고 제가 스스로 했습니다.
위헌 여부가 있었.
라고 시뻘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 약간 이 나경원이랑 약간 비슷한 면이 있어. 그 나경원이 성신여대 가가지고 옛날에 딸 입학시킬 때 성신여대 특강을 하거든요.
그 딸을 위한,
하고 나서 나경원 딸이 장애인이잖아요. 그 성신여대의 장애인 전형이 급조가 됩니다. 급조가 되고 모집 요강의 실기 가능, 요게 명시가 갑자기 돼요. 그리고 나경원 딸이 거기 가. 그리고 시험을 쳐. 나경원 딸 합격을 해. 그 다음에 그 장애인 전형이 없어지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지금은 뭐라 그러냐면 판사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야,
일단. 근데 판사가 이제 그렇게 판단을 내려준 배경에 이 지귀연이라고 한 판사가 주진우랑 동기이면서 매우 친한 사이라고 합니다. 절친이래요.
지귀연이
주진우 의원.
기자 말고 의원하고. 그러니까 그놈이 그물에 그 밥인 거죠. 근데 이제 그래서 일단은 지금 모든 화살은 지판사한테 간 거예요. 아니 말이야, 판사씩이나 돼갖고 심지어 문제집도 자기가 그렇게 써본 경력이 있는 사람이면 아니 그걸 갖다가 구속 취소를 내서 정말 우리 검찰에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야. 하지만 검찰도 약점이 있죠. 왜? 그동안 쭉 항고를 했는데 항고를 안 했어 라고 하는데 대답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보면 세 차례나 즉시 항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소 세 차례. 이것도 기자들이 막 찾은 거야. 찾으면 더 있겠지. 최소 세 차례고 아예 재수감된 사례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국짐이 나섰습니다. 국짐이 어저께 새로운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게 누가 있냐? 유상범을 비롯한 10명의 의원들을 모아갖고 형사소송법을 발의를 했는데 이 내용이 기가 막힙니다. 뭐? 구속 취소 즉시 항고할 수 있다라고 하는 현 조항을 삭제하는 개정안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검찰이 항고를 할 수 없게끔 법을 개정하는 법을 어저께 갑자기 이거를 넘겼다는 거죠.
그런다고 통과되지는 않는데.
물론 통과되진 않습니다만 이걸 통해 가지고 윤석열 석방해준 게 그 법에 따라서 그런 거다. 야, 법보다 3일 전에 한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법이 그렇게 돼 있다니까? 라고 하려고 방탄을 쓰고 있는 거야, 방탄을.
아니 근데 니들은 그거 법 없어도 나왔잖아, 윤석열이. 그거 뭐라고 <laughs> 법을 하냐?
그러니까 니들이 법 개정하기 전에 나왔잖아. 에이, 그건 모르겠고. 차라리 손을 대지 말고 그냥 차라리 뻔뻔했으면 좋겠어. 변명을 하지 말고, 아니 내가 생각해서 했다는데 뭐 어쩌란 얘기야. 그럼 날 잡아가. 내가 몸통이야. 이러고 나서든가. 이 상황에서 계속 주변 있는 놈들을 끌어들여가지고 변명을 하고 입법을 고친다고 하고, 주변에 있는 다른 이상한 법조단체들을 통해 가지고 이걸 옹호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심우정의 해명이 꼬여가고 있으면서 심우정 이 새끼를 <laughs> 빨리 탄핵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탄핵에 대한 부분을 민주당이 일부러 밀어놓고 있는 거는 뭔가 의도적인, 그러니까 이 상황을 좀 더 극적으로 확대시키려고 하는 매우 매우 교묘한 전략적인 노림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민주당이 아무것도 안 한다고 생각하지 말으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략적인.
아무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모든 화살은 지귀연과 심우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귀연은 나는 당했다라는 차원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탄핵 인용만 되면 지귀연이 구속 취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당했다고?
네, 자기는 당했다는 거야.
누구한테 당했는데?
아, 검찰한테 당했다잖아.
검찰한테?
자기가 이렇게 좀 검찰이 나 수습할 테니까 문제 없을 거라고.
어, 음,
다만 이런 분위기를 해줘야 우리가 차기에 집권할 수 있고, 그러니까 당신이 이걸 내려도 우리가 항고를 해갖고 집어넣을 거고, 그러니까 괜찮아.
어. 항고할 테니까, 괜찮아.
요거는 그냥 상급심에 이러한 그 제도에 대해서 상급심에 올려가지고 그거를 연장하거나 내지는 분위기 환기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우리 믿고 친구 믿고 이거 좀 해줘.
음, 취소해줘.
취사 한번 해줘. 우리가 깔끔하게 뒷수습 할 거니까.
아니 그래요. 그 말들이 오가가지고 지귀연이가 나 억울하다 나 당했어 라고 얘기를 한다면 직권으로 체포 가능하잖아요.
그럼
체포를 시켜야지, 다시.
하시면 되잖아요. 나 당해서 억울하니까 그럼 니들이 먼저 약속 어겼지?
지금이라도 하세요.
그럼 나도 할 거야 하면 되잖아요.
마지막 카드가 남아 있잖아 아직.
본인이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직권 구속이라고 하는 카드 빨리 쓰라고 강요를 해줘야 됩니다.
검찰을 믿냐? 아이고.